인생이란 무엇인가? 칠월 구일. 첫 번째, 해박한 지식을 높이 평가하는 것은 잘못이다. 중요한 것은 지식의 양이 아니라 질이다. 두 번째, 소크라테스는 어리석음과 현명함을 양립하지 않는 것으로 보았으나 무지를 어리석음이라고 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모르고 자신이 알고 있지 않으면서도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다고 했다. 세 번째, 우리는 철학과 학문과 이지의 시대에 살고 있다. 모든 학문은 인생이라는 미궁 속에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비춰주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것과 같다. 그래서 대형 도서관이 완성되었고 우리는 곳곳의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에서 수천 년 동안 계승된 인간의 지혜를 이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려서부터 주어져 있다. 흡사 모든 것이 협력해 우리의 지능을 발전시키고 이성을 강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그런 도움으로 얼마나 현명해진 것일까? 또 우리의 갈 길을 더 잘 알고 우리의 사명이 지닌 의미를 알게 된 것일까? 과연 우리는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지, 특히 인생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더 잘 알게 된 것일까? 우리는 그러한 모든 공허한 지식에서 적의와 증오와 애매함과 의혹 이외에 무엇을 얻은 것일까? 모든 종교상의 가르침과 각종 파가 자신들의 가르침만이 진리라고 주장하고 있고, 모든 작가들은 자신만이 우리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다고 큰소리치고 있다. 어떤 자는 육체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어떤 자는 영혼이 없다고 말하며, 어떤 자는 영혼과 육체 사이에는 아무 관련성이 없다고, 또 어떤 자는 인간도 결국 동물이라고, 또 어떤 자는 하나님은 말하자면 거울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한다. 루소. 네 번째, 어떤 사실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거나 또 매우 드문 일이지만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사실에 대해 조금밖에 모르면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훨씬 훌륭하다. 소로. 다섯 번째, 우리는 자주적으로 사색함으로써 불필요한 독서를 얼마나 많이 피할 수 있는지 모른다. 과연 독서와 학문은 같은 것일까? 어떤 사람은 도서 출판이 학문의 광범위한 보급에 공헌했을지는 몰라도 학문의 질과 내용은 그것 때문에 훼손되었다고 주장했는데 근거가 없는 말이 아니다.
지나친 독서는 사색의 적이다. 내가 연구한 학자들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사상가는 바로 책을 가장 적게 읽었던 사람들이었다. 만약 사람들이 무엇을 사색할 것인가에만 매달리지 않고 어떻게 사색할 것인가를 배운다면 그로 인해 생기는 많은 오해를 미리 방지할 수 있을 것이다. 리텐베르크. 여섯 번째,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잘못된 지식을 두려워하라. 이 세상의 모든 악은 잘못된 지식으로부터 생긴다. 일곱 번째, 자신의 어리석음을 숨길 수 있는 사람이 자기의 현명함을 보여주려는 사람보다 훌륭하다. 여덟 번째, 도덕적 완성에 도달하려면 무엇보다 먼저 정신을 맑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 맑고 깨끗한 정신은 마음이 진리를 구하고 의지가 신성을 향해 노력할 경우에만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것은 참된 지식에 달려있다. 공자. 아홉 번째, 육체가 깨끗한 공기와 오염된 공기에 의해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듯 지능도 독서의 질에 따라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한다. 존 러스킨. 열 번째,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지식은 의심스러운 지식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